여러분, 오늘부터 저와 함께 말씀 암송 시작해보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왜 말씀을 암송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마음을 지키고 삶을 인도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암송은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자, 오늘의 말씀 예레미야 33장 3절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자, 오늘 이 말씀을 저랑 같이 암송을 해볼 건데요. 저는요, 아침에 출근할 때 차 안에서 시동을 걸고 이렇게 출발하자마자 바로 이 부르짖는 기도를 시작합니다. 왜 부르짖는 기도를 시작하냐면 하나님의 저는 약속을 믿거든요. 하나님이 여기서 뭐라고 하셨죠? 네가 나한테 부르짖으면 두 가지 약속을 하셨는데요. 반드시 내가 너한테 응답하겠다. 두 번째 약속은요. 네가 알지 못하는 세상에 이 비밀이 엄청나게 많은데 네가 특별히 부르짖어가지고 기도했기 때문에 내가 너한테 세상의 비밀을 다 알려주겠다. 전 이 말씀에 의지해서 이 말씀을 믿고 부르짖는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도 이 말씀 암송하셔가지고 꼭 매일 이 말씀에 의지해서 부르짖는 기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뭐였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네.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한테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뭐죠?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한 번 더. 너는 내게 뭐였죠? 부르짖으라. 그 다음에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자, 준비되셨나요? 자, 이제 최종입니다. 정말 우리가 잘 외웠는지. 자, 해볼까요? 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뭐죠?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보이리라. 네, 예레미야 33장 3절. 네, 여러분 혹시 아직까지 못 외우신 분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반복해서 보시면서 꼭 예레미야 33장 3절 요 말씀 암송하시고 매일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 손잡고 파이팅입니다.